안녕하세요. 오늘은 청계면 복길리의 전원주택이 나와서 다녀왔습니다. 아름다운 바다가 보이는 주택인데요. 총 4필지로 되어 있습니다. 600평 정도 되고요. 건축 면적은 약 47평 정도 됩니다. 전남 도청에서 출발했을 때 22분 소요되는 거리로 13.8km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. 바로 인근에 목포대학교가 있습니다. 9분 정도 소요되고요. 목포대학교가 근처에 있다는 것은 9분 정도 차를 타고 나갔을 때 병원, 은행, 마트, 재래시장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생활권이 편리하다는 것입니다. 그러면 주택 내부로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여기 현관 입구고요. 보시면은 정면에 이렇게 돼 있고 오른쪽으로는 신발장입니다. 자, 편백으로 다 시공하셨어요. 좌측으로는 중문 되어 있고요. 제가 안쪽으로 들어갈 건데요. 요 입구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바로 왼쪽으로 환기창, 채광창 있고요. 정면에 작은 방이 있고, 그리고 거실이 있고, 그 다음에 안방 구조예요. 여기 이제 3베이 구조고요. 안방으로, 작은 방 먼저 보시면은 위에 편백으로 이렇게 돼 있는 작은 방 구조입니다. 지금 살림이 있어서 제가 좀 간단하게 촬영할 거예요. 여긴 거실이에요. 거실이고요. 천정은 편백 시공되어 있고 천정에 에어컨 들어가 있어요. 여기는 이제 팬트리처럼 쓰는 공간입니다. 안방으로 들어갑니다. 천정은 전부 다 편백 시공하셨어요. 안방에 욕실이 있습니다. 여기 샤워 부스만 설치되어 있고요.
벽면 다 타일 시공되어 있고, 이제 이렇게 올라가면은 여기 이제 세 번째 작은 방이 있고 주방입니다. 공용으로 사용하는 욕실이 있고요. 욕실에 환기창도 나 있습니다. 자, 여기 주방이고요. 좌측에 다용도실인데 다용도실이 굉장히 크기가 커요. 여기 보조 주방, 싱크대랑 상부장 들어가 있고요. 마찬가지로 여기도 환기창 되어 있고요. 중간에 문 또 있고, 이렇게 가시면 이제 전부 다 편백으로 시공한 곳인데, 여기 그냥 그 김치냉장고랑 뭐 짐 같은 거 놓고 사용하시고, 저기 문 열면 여기 바깥으로 또 나갈 수 있어요. 주방도 굉장히 넓습니다. 싱크대 보세요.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, 가스레인지 옆으로 환기창 되어 있고요. 냉장고장 자리 보이시고, 바닥은 다 원목으로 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창문 되어 있고, 여기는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. 취미방으로 사용하셨던 것 같아요. 천장 편백 시공되어 있고요. 벽이 이렇게 창호로 발라 놓으셨네요. 그리고 창문 전면에 큰 창 설치되어 있고요.
네, 오늘 소개해드린 주택은 대지와 임야로 모두 633평입니다. 주택과 주차장으로 사용되는 토지가 약 273평이고요. 주택 뒤쪽에 위치한 임야가 360평입니다. 오늘 토지와 주택 매매가격 3억에 나왔습니다. 관심 있는 분 오룡 아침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